흑사병이 창궐해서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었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한 수도사가 길을 가다가 흑사병을 일으키는 천사를 만나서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어디를 가냐? 그랬더니 오천 명의 생명을 가지러 간다라고 대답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근데 실제로 이제 뒤를 돌아보니까 이제 이만 오천 명이 사망을 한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또 그 수도사가 똑같은 그 천사를 만나서 따졌, 따졌, 따졌던 것이죠. 왜 오천 명만 데려간다고 했는데 이만 오천 명이나 목숨을 앗아갔습니까? 그러자 그 천사가 하는 말이 나는 약속대로 오천 명만 데려갔다. 나머지는 내가 온다는 소리를 듣고 그들 스스로가 죽은 것이다 라고 대답을 했대요. 여러분, 사람은 정도가 다르긴 하지만 두려워하는 상황이나 대상이 있습니다. 근데 두려움이 지나쳐서 공포에 사로잡히면 사람은 살지 못하는 것이죠. 지난 십사 일에 이제 경기도 화성 동탄 신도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사십 대 부부와 십 대 남매가 숨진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십 대 남성이 남긴 유서에는 사업 실패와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비극적인 선택을 했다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 십육 일에도 인천 영종도 해변에서 남편과 아내, 일곱 살 된 딸이 숨진 채로 발견이 됐죠. 여러분, 사업에 실패할 수 있잖아요. 파산할 수도 있죠. 그렇다고 죽어서는 안 되는 거죠. 주어진 삶을 버텨나가야 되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두려움이 몰려오게 된다면 그릇된 판단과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저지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이라는 족속에게 두려움을 가지게 되었을 때 일어나게 된 신앙적인 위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지금도 아직까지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서로 대치하고 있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지난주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제 사울왕이 이스라엘 백성들 군대를 이제 소집을 했습니다. 근데 블레셋 사람들이 진을 치고 있는 믹, 믹마스를 바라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겁을 했던 거죠. 병거가 삼만이고 마병은 육천이고 블레셋 사람들은 해변의 모래와 같이 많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병거라고 한다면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한 무기였어요. 말이 끄는 이제 전투용 수레였는데 이스라엘에는 이런 병거가 존재하지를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같이 철로 된 무기를 들고 있었어요. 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숫자적으로도 열세였지만 무기도 형편이 없었습니다. 아직 이스라엘은 철을 다룰 수 있는 기술이 없었어요. 그래서 농기구 같은 경우에도 블레셋에 가서 아, 이제 벼르지 않으면, 갈지 않으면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이제 기술이 없었다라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군사들이 철로 된 칼이나 창을 가지고 있을 리가 없었던 것이죠. 사울왕과 요나단만 무기를 가지고 있었고 나머지 백성들은 농기구 같은 것을 가지고 싸우려고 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블레셋 군대를 바라보니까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는 겁니다. 싸울 용기가 생기지 않고 낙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공포 가운데 두려움 없이 블레셋 진영 안으로 들어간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두려움의 상황, 상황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될 때 성도로서 가질 수 있는 두 가지 반응이 있어요. 하나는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두려울수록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울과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백성들이 사울왕의 명령에 불순종해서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죠. 그리고 지난주에서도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사울왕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조급하게 자신이 드리지 말아야 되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자기가 지켜야 되는 자리를 넘어섰던 것이죠. 그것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가장 중요한 책임을 저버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하나님은 사울 왕이 아닌 다른 이제 다윗을 새로운 왕으로 세우기로 정하게 되시는 거죠. 어, 사탄이 하는 일 중 하나는 사람에게 두려움을 심는 겁니다. 두려운 상황에 집착하게 만들어서 사람의 판단을 흐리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에, 말씀을 이제 간과하게 만들고 불순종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공부에 대한 두려움, 진로에 대한 두려움을 심어주는 겁니다. 시험을 잘 못 보면 어떡하지? 대학에 떨어지면 어떻게 하지? 이런 두려움을 가지게 해서 예배를 자꾸 포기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학생만 되면 돼도 요즘에는 이제 공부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신앙을 뒷전으로 미루는 이제 친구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또 직장 생활이나 생활이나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경제적인 두려움을 가지게 됩니다. 매출이 떨어지면 어떻게 하지? 혹시나 직장에서 불이익을 당하거나 해고를 당하면 어떻게 하지? 이런 두려움 때문에 자신이 기독교인이라는 것도 밝히지 못하고 세상에 휩쓸려가는 성도들도 많이 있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들은 건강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장래에 대한 두려움, 관계가 깨질 것 같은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소홀히 하게 되는 거예요. 사단은 이런 세상적인 두려움을 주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고 하나님께 충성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듣는 것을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전쟁이 치르기 전에 길갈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목적에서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형식적인 행동이 아니라 이 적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봐라. 적의 위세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라는 하나님의 이런 배려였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이 두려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었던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던 반면 요나단은 두려운 상황에서 더 큰 믿음을 드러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과의 여전히 진을 친 상태에서 아버지에게 알리지 않고 블레셋 진영 안으로 들어가기로 결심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병기를 든 소년과 함께 블레셋 진친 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곳은 이제 험한 바위가 있어서 건너가는 것도 쉽지가 않았고 적들에게도 쉽게 발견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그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겠다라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었겠습니까? 요나단이 무모해서 이런 마음을 가졌을까요? 요나단이 무지해서 그랬을까요? 블레셋들의, 블레셋 군사의 그 위세를 아직 알지 못해서 그런 마음을 가졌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요나단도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블레셋이 가지고 있는 병거와 마병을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담대함을 가지게 된 이유가 있었어요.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요나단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담대한 결단을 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보면 요나단이 두 가지를 믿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하여서 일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믿고 있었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었습니다. 반면 블레셋은 할례 받지 못한, 하나님께 택함 받지 못한 백성들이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소유된 백성들을 위하여서 일하실 것이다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요나단의 믿음과 같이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블레셋은 전쟁에 대한 기술도 가지고 있었고 철을 다룰 수 있는 기술도 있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위해서 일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면 승리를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도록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충성을 다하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신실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요나단은 하나님의 구원이 어디에 달려 있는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어, 그래서 요나단은 하나님의 구원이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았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울을 비롯해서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군사들이 많고 무기가 좋아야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은 그렇지 않은 거죠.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승리했던 싸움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연약할 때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하는 사람은 숫자에 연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구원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봅니까? 숫자와 능력을, 능력에 얽매여서 살아가는 것이죠. 물질적으로 풍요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권력이 나를 구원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물질과 권력과 명예, 명예에 얽매여서 참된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배제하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요나단은 하나님의 구원은 그런 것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신다면 이 모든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믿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든 문제 해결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요나단이 하나님을 신뢰했는데 그뿐 아니라 그와 함께했던 무기를 든 소년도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칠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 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무기를 든 소년이 요나단과 마음을 같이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물론 무기를 든 소년은 의무적으로 요나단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의 대답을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도 있겠죠. 그러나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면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잖아요. 요나단뿐 아니라 무기를 든 자도 위험에 빠질 것이 뻔합니다. 그러니까 가지 않으려면 지금 멈추는 것이 좋겠죠. 요나단에게 한번 욕을 먹더라도 자신의 목숨을 건지는 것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기를 든 소년은 요나단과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기를 든 소년도 요나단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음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동역하는 사람의 모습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이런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세상의 상식과 맞지 않는 말씀을 하실 때가 있어요. 뻔히 적진에 들어가는 곳인데 죽을 것 같은데 그곳으로 나를 초대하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세상적인 방법을 따르지 않고 십자가를 가셨고 또 우리에게도 자신을 따라오려거든, 나를 따르려거든 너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과 똑같은 길을 가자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말이 쉽지 십자가를 지는 것이 어디 쉬운 일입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길을 쫓아야 됩니다. 근데 그 죽을 것처럼 보이는 그 길이 결국에는 살리는 길이죠. 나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공동체를 살리고 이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겁니다. 안 될 것처럼 보이고 실패할 것처럼 보여도 믿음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우리의 길을 시온의 대로와 같이 열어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면 예수님은 우리를 낙오하지 않도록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믿음으로 앞서가신 주님을 따라가게 될 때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충성된 군사로 예수님께서 어디를 가시든지 마음을 같이하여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이제 가려고 하는데 무조건 요나단이 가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표징을 구했습니다. 그 표징이 무엇이었냐? 이제 사무엘상 십사 장 이제 십 절 말씀만 보시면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그러니까 자신들을 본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겠다라고 하면 이 요나단은 움직이지 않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너희가 우리에게로 올라와라 요나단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표징인 줄 알고 올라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묻는 요나단의 신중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정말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을 보면서 우습게 여기면서 우리에게로 올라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표징을 받아도 갈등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 진짜 하나님의 표징을 받았어요. 근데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은 갈등이 되고 멈출 것 같은데 요나단은 결단하고 행동하는 거죠. 요나단은 믿는 대로 행했습니다. 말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행함을 통하여서 그의 믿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요나단은 자신의 병기든 소년과 함께 담대하게 블레셋 진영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을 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스무 명가량의 적들을 죽였습니다. 그렇게 요나단이 믿음으로 대적들과 싸우게 될 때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블레셋 진영 안에 거대한 떨림, 큰 떨림이 일어난 거예요. 두려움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 시점이 언제였습니까? 블레셋 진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요나단이 순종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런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세상의 두려움의 대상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요나단이 스무 명의 블레셋 군사들을 이긴 것도 요나단의 힘만이 아니었던 거죠. 또 블레셋 군사들이 두려워하고 떠는 것도 요나단의 힘이 아니었습니다. 요나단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내가 모든 것을 다 준비해서 대적들과 맞서 싸워서 승리하기를 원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것까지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결단하고 행동하는 겁니다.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죠. 세상을 두려워 떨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사탄은 우리를 세상적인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게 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두려운 일이 생기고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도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어떻게 행하시는지를 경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시편 삼십일 편, 삼십일 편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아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서 쌓아두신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쌓아두시고 베풀어 주신다. 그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라고 시편에서 고백하고 있잖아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께 피하고 주님을 나의 산성이고 방패이고 요새로 삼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굳세게 하시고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 갈릴리 호수를 걸었던 베드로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갈릴리 호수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베드로가 말합니다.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오라 하십시오. 그래서 예수님께서 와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배 밖으로 자신의 발을 뛰어내리는 거예요. 그 베드로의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역사하셔서 베드로를 물 위로 걷게 하시는 겁니다. 누구의 능력으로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걸어 보십시오. 보트 안에만 머물면 예수님의 능력을 보지 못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나오고 결단하고 행동으로 옮겨 보십시오. 물론 실패할 수도 있어요. 예수님이 아니라 풍랑을 보면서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더라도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때 그것은 손해가 아니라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소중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의 삶 속에서 또 교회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거나 하나님의 능력이 약해지셔서가 아닙니다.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지 않는 거죠. 경제적인 두려움, 가족의 두려움, 육신적인 두려움, 학업에 대한 두려움, 여러 가지 걱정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순종하지 못하는 일이 혹시 있으십니까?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맡아서 주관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일해 주시고 우리가 할 수 없는 크고 놀라운 능력과 지혜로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며 성령의 능력으로 결단하고 순종하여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하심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한 장 하고.